어, 사실은 음, 이 프로이트에 대한 이야기는 이 기독교 계통에서는 사실 하기가 좀 어려운 주제입니다. 왜냐하면 대개 이제 기독교인들이 이 프로이트라고 하는 분을 상당히 싫어하십니다. 음, 일반적으로 이제 대개 그 기독교 계통에서는 이제 심리학을 인본주의다 이래가지고 별로 이제 안 좋아하는데, 그 안 좋아하는 데서도 제일 안 좋아하는 사람을 꼽으라면 이제 이 프로이트라는 사람을 제일 먼저 꼽거든요.
음.
그 인간의 마음을 좀 더 잘 알면 결국 그거는 하나님의 마음을 잘 아는 걸로 통하는 거거든요.
음.
우리가 이렇게 뭘 연구를 하려면 그 대상을 이렇게 이제 관찰할 수도 있고 뭐 이렇게 측정할 수도 있고 뭐 이런 이제 몇 가지 장치가 있단 말이죠. 아무것도 없이 그냥 막연한 거에 대해서는 우리가 이해를 할 수가 없잖아요.
네.
네.
근데 이제 사람의 마음이 굉장히 중요하다는 걸 우리 다 알고 있어요.
예.
이건 성경에도 이 마음을 지켜라, 생명이 거기서 나온다, 뭐 이제 이런 얘기도 있잖아요.
음. 네.
근데 그 마음이 뭐냐 이거예요. 뭘 마음 어떻게 그걸 푸느냐 하려면 마음이 좀 그래도 뭔가 어떻게 구조가 돼 있고 이걸 알아야지 뭐 마음이 품고 말고 할 거 아니겠어요?
음.
예.
네.
그래서 이제 이 마음의 구조를 알아야 되는데, 이거를 프로이트는 이 마치 프로이트가 의사잖아요. 몸의 건강을 하는 의사들처럼 우리 몸처럼 마음도 구조와 기능을 알려줬다는 거예요, 우리가.
음.
음.
그러니까 이제 프로이트가 해준 거에 대해서 나는 반대다 이렇게 얘기하는 분들은 마음의 구조를 프로이트하고 좀 다르게 보는 거죠.
음.
음.
또 예를 들면 같은 구조라고 하더라도 그 구조의 기능을 좀 다르게 볼 수 있는 거죠.
음.
그러나 그거는 다 프로이트가 그걸 그렇게 보는 틀을 만들어 줬기 때문에 가능한 거지. 우리가 보통 마음을 내려놔라, 뭐 마음 공부를 해라,
네.
음.
뭐 다 이렇게 얘기하는데, 아니 내려놓을 수 있으면 벌써 내려놨지. 음. 이게 안 내려놔지니까 지금 내가 가지고 있는 거지.
그쵸.
자, 그런데 프로이트에 의하면 인간의 마음은 크게 이제 의식, 무의식 이렇게 나눌 수 있다.
음.
이게 이제 제일 큰 것 중에 하나죠. 어, 사실은 의식, 전의식, 무의식 이렇게 돼 있는데, 전의식이라는 거는 우리가 이제 보통 때는 잊고 있다가 기억해내려고 노력을 하면 금방 기억되는 거. 예를 들면 어, 내 친구 지금 전화번호는 여기서 기억 안 하고 있잖아요.
예.
근데 내가 어떤 필요에 의해서 알으려고 할 때 조금 생각해 보면 전화번호가 생각이 나잖아요.
네네.
요건 전의식이라고 부르는 건데, 최근 심리학에서는 의식과 무의식으로 나누는데, 이 프로이트의 유명한 얘기는 뭐냐면 의식은 이 무의식에 비해서 빙산의 일각이다라는 거죠.
음.
그러니까 요게 의식이고
어.
우린 거의 다 무의식적으로.
요 부분이 무의식이라는 게, 이게 이제 빙산의 일각이라는 거잖아요.
음.
어? 우리들의 아까 성격이 행동이라 그랬는데, 이 행동에 의식이 영향을 더 끼칠까요? 무의식이 영향을 더 끼칠까요? 무의식.
무의식이요.
무의식이.
무의식이 당연히 영향을 더 끼치는 거죠.
오,
그러니까 우리들의 살아가는 삶은 나의 의식, 내가 아는 부분, 내가, 나가 이렇게 살아간다는 걸 내가 머리로 알고 있는 부분이 아니라 나도 모르는 이 무의식의 영향을 더 많이 받는다는 거예요.
예.
그리고 이 무의식을 어떻게 우리가 알아낼 수 있을까? 의식은 뭐 물어보면 알잖아요. 너 지금 무슨 생각하고 있니? 그럼 나는 이러이런 생각을 하고 있다.
음.
이렇게 얘기하면 되는데 무의식은 본인도 모르는 거 아니에요.
네.
음, 음.
예.
그러니까 그 본인도 모르기 때문에 고쳐질 수가 없어요.
음.
어.
근데 우리가 보통 무의식이 뭐냐 그러면 아, 나도 내 마음 나도 몰라. 뭐 이제 이렇게 생각하는 게 이제 우리가 무의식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사실 무의식은 그런 건 아니에요.
음. 음.
아.
그러니까 예를 들면 이제 제가 김영춘 씨를 이제 최면을 걸어요. 제가 최면을 굉장히 잘하는 사람인데 최면을 걸어가지고 어, 한 십 분 뒤에 잠깐 일어났다 앉아라.
진짜로?
이렇게 제가 이제 명령, 지금 아니고 십 분 뒤에. <laughs> 십 분 뒤에 이렇게 하라고 이제 암시를 주고 깨워요.
예.
그리고 이제 우리가 이제 강의를 진행을 한단 말이죠. 그럼 이제 한 십 분 지나면 우리 김영춘 씨가 벌떡 일어났다 앉아요.
음.
그게 돼요, 진짜로?
봐, 이제 십 분 있다 일어났다 앉나.
어, 뭐야?
<laughs>
아니, 이런.
언제, 언제 걸렸죠, 지금?
그럼 내가 이제 물어보잖아요. 십 분 뒤에 일어났다 앉으면.
음.
지금 왜 일어났다 앉았어요? 하고 내가 물어봐요.
음.
그럼 저분이 뭐라고 대답할까?
나도 모르겠다고.
모르겠어요.
몰라요, 몰라요.
대개 우리는 어, 나도 내가 왜 일어, 왜 일어났는지 모르겠다.
어.
이렇게 대답을 안 해요.
어?
그리고 어떻게 대답을 하느냐 하면 누가 봐도 그럴듯한 대답을 빨리 만들어.
것 같죠? 예.
어.
응?
아, 아.
의자가 굉장히 갑자기 뭐가
불편해서요.
뭐
콕콕 자꾸 찔른다.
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한다거나.
뭐 그래서 내가
아.
어.
잠깐 일어났다 앉았다라든가.
예. 허리가 불편해서.
어, 그렇죠? 또는 뭐 이제 문을 좀 열어라. 이렇게 되면 문 열고 온 다음에 왜 열었냐 그러면 아, 공기가 너무 탁해서 열었다든가.
어.
누가 봐도 그렇게 행동한 것이 그럴 법하다 하는 이유를 빨리 만들어내.
그냥 뭐 핑계 같은 걸 대는,
그렇죠.
오.
어.
이걸 이제 핑계라고 안 하고 심리학에서는 이걸 정당화, 합리화 이렇게 불러요.
합리화.
합리화.
내가 왜 그런 행동을 했는지 합리적으로 딱 만들어내는 거야.
합리화. 신기하다. 예.
어, 신기하다.
어.
근데
뭐 합리화한다 그러죠.
음.
우리는 알아. 저분이 왜 일어났다 앉았는지를.
음.
아.
왜냐하면 그렇게 하도록 명령을 받았거든요.
네.
음.
근데 본인이 알아요, 몰라요?
몰라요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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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몰라. 그래서 그게 무의식인 거야.
아.
아.
그러니까 김영춘 저분은 자기가 왜 일어났다 앉은 거를 몰라.
음.
진짜 이유를.
음.
근데 아는 척하네.
그래서 그게 무의식이야.
음.
그리고 의식적으로 얘기하는 거는 그거는 자기도 모르는 걸 그때 합리화시킨 거야.
아.
내가 이유를 갖다 댄 거단 말이죠.
예.
음, 음.